네, 안녕하세요. 유성태권도 관장 오선호입니다. 저희 도장은 여기 광주광역시 신창동에 위치해 있는 부영 이 차 정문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도장 근처의 초등학교는 수문초등학교를 관할로 하고 있지만 다양하게 조금 넓게 좀 하고 차량 운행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관할의 신창지구이지만 수완지구에서도 운동을 하고 싶어서 오는 친구들은 받아주고 있습니다. 저희 도대, 도장만이 갖고 있는 뭐 품새를 양육하는 실력이나 저희 지도진들만의 그 학생들을 안아줄 수 있는 포용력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태권도는 이 대가 걸쳐 태권도를 운영하기 때문에 저희 제일 위에 장인어른이신 회장님, 김종노 회장님이 계시고 차량을 많이 도와주시는 장모님이신 박영옥 사모님이 계시고요. 그리고 저와 같이 제 부부인 여자 관장님이 계시고 그 아래로 사모님과 세 명의 선생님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유성태권도 같은 경우에는 창설자이신 김종록 회장님께서 주신 창설 목적으로 기반을 해서 율고더엄 고제 편일국이라는 높은 규율과 엄격한 도의 정신으로 훌륭한 제자를 길러 나라에 기여하자는 뜻으로 저희 도장에서만의 특색을 살려 교육하여서 저희 도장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 가서도 빛을 발하여 나라에 기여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체육관 인테리어 하면서 꼭 넣고 싶은 역사관의 자리인데, 저희가 회장님, 김종록 회장님이라는 저희 체육관의 회장님이 지금까지 태권도를 하면서 걸어온 역사들을 여기에 진열해 놓은 것입니다. 저희 태권도는 전통 태권도를 계속 가업을 이어 하고 있지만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즐겨 할 수 있는 유스포츠나 혹은 학교 체육을 접목하여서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그 페어플레이와 스포츠맨십이라는 정신을 알고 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또한 저희 도장 같은 경우에는 품새를 특화된 품새 선수단을 키우며 그거를 이어 대학 입시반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도장 같은 경우에는 최신 인테리어와 최신 기구로 저희 도장만이 할 수 있는 운동 프로그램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성태권도에 오시면 저희는 태권도라는 도의 정신을 바로 첫 번째로 알려주고 싶습니다.
어, 이유는 저희가 태권도라는 정신을 배우게 되면 우선적으로 예의와 도를 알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또한 존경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태권도라는 도의 정신을 먼저 가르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지도진 또한 우리 제자들에게 정말 예의 있고 바른 지도자로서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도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